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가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갈라디아서 3장 23절. 예수님 믿어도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모두가 율법 아래 있게 됩니다. 장로교인이나 감리교인이나 안식교인이든 신천지든 어떤 교회 교인이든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 있게 됩니다. 율법이 폐했다고 믿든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믿든 모두가 율법 아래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폐했다고 믿는다고 하여 율법 아래 있지 않나요? 매 주일 일요일에 교회 나가는 것이 율법 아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사람의 계명인 율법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순절 지키는 것 사람의 율법 지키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지키는 것 사람이 만들어 지키는 절기입니다. 침례받는 것, 십일금 내는 것 율법 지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율법과 죄용서 받는 율법, 또 사랑하라는 율법 역시 지키라 하며 지킵니다. 즉 모두 율법 아래 있는 것입니다. 지키라 한 율법이라 괜찮다고요? 지키라 했다고 그림자가 실체가 되나요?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어서 개인의 구주로 마음의 성전에 모시는 일이 있기 전에는 모두가 율법 아래 있는 율법주의자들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장로교인이든 감리교인이든 모두 율법 아래 매인 바 된 것입니다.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되어라는 말씀은 성령으로 율법이 죄를 지적하며 그리스도께로 가서 회개하고 죄 용서를 받으라 인도합니다. 물론 율법을 지키려 해도 불가능하기에 의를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가도록 성령께서 역시 인도하십니다. 예수께로 어떻게 갑니까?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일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 모든 죄가 용서되었다는 음성을 들을 때, 즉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칭의를 받을 때 비로소 율법 아래서 벗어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므로 율법주의에서 벗어납니다. 장로교인도 감리교인이도 안식교도 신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을 안 지킴으로 믿음주의자가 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감으로 믿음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에 대하여 죽는 것입니다. 즉 죄짓는 일을 이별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고 의를 선택했기 때문에 죄 용서로 의롭게 되었으며 성령으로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게 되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이란 죄를 짓는 삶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이란 성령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율법의 요구를 이룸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란 회개하여 죄 용서 받고 그리스도 안에서의 순종의 삶, 즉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켜 율법을 폐하는 게 아니요. 이루는 지키는 것이 없는 자들은 장로교인이든 감리교인이든 안식교인이든 신천지든 모두 율법주의자요 율법 아래 매인 바 된 자들입니다. 이유는 율법을 지킬 수 있게 하시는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